강제집행면탈은 형사 절차와 민사 절차를 동시에 진행할 수 있나요? 강제집행면탈은 채무자가 고의로 재산을 은닉하거나 허위로 처분해 채권자의 집행을 방해하는 행위로, 이는 형법상 범죄에 해당하므로 형사 절차를 통해 처벌을 구할 수 있고, 동시에 민사 절차에서는 은닉된 재산을 찾아내어 강제집행을 진행하거나 채무자의 책임을 확정하는 소송을 병행할 수 있습니다. 실제 대응에서는 형사고소를 통해 채무자의 위법 행위를 입증함으로써 심리적 압박과 법적 제재를 가하고, 민사적으로는 채권압류, 가압류, 가처분 등 집행보전 절차를 적극 활용해 권리를 선점하는 전략이 필요합니다. 다만 형사와 민사가 별도의 절차로 진행되기 때문에 증거자료의 확보와 제출 방식, 소송의 타이밍 조율이 중요하며 자칫 절차가 중첩되거나 증거능력이 훼손될 경우 불리하게 작용할 수 있으므로 경험 있는 변호사의 체계적 전략 수립이 필수적입니다. 법리적으로는 형사 판결이 민사재판에서 유리한 간접 증거로 작용할 수 있어 양 절차를 유기적으로 연결하면 권리 실현 가능성을 높일 수 있으며, 이를 통해 채권자는 단순히 재산 회수에 그치지 않고 채무자에 대한 법적 제재까지 확보할 수 있습니다.